어이, 잠깐만. 혹시 그거 알아? 세상에서 제일 비싼 음식 중 하나가 뭔지? 바로 벨루가 캐비어야. 벨루가 캐비어는 철갑상어 알인데 그냥 알이 아니야. 다이아몬드 급이지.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준으로 얼마나 할까 궁금하지 않아? 자, 내가 속 시원하게 알려줄게. 일단 벨루가 캐비어는 워낙 귀하신 몸이라 가격이 억소리나 옛날엔 일 킬로그램에 수천만 원도 넘었다니까. 물론 지금은 양식으로 많이 나오지만 그래도 비싼 건 변함없어. 칼루가 퀸 벨루가 캐비어 삼십 그램에 이십만 원 정도에, 알마스캐비아 벨루가 캐비어는 삼십 그램에 이십만 원 살짝 안 되고, 가격은 철갑상어 나이, 알 크기, 색깔, 맛, 생산 방식에 따라 천차만별이야. 게다가 씨아이티이에스 규제 때문에 더 비싸질 수도 있다는 점 잊지 마. 벨루가 캐비어는 원래 카스피해 쪽에서 많이 나왔는데 요즘은 중국, 이탈리아, 심지어 미국에서도 생산한대. 특히 중국이 캐비어 생산량 엄청나다더라. 자연산은 이제 거의 없고 양식이 대세야. 지속 가능한 양식 기술 덕분이지. 글로벌 캐비어 시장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대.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억 팔천만 달러였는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사억 이천만 달러, 이천삼십삼 년에는 거의 팔억 달러까지 성장할 거라는 전망도 있어. 와우! 고급 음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서 그런가 봐. 독일 회사가 아랍에미리트에 엄청 큰 철갑상어 양식장을 짓고 있대. 연간 사십 톤 생산 목표라니 스케일 장난 아니지. 캐비어 등급은 벨루가, 오세트라, 세브루가 종류로 나누는 게 아니고 알 크기, 색깔, 맛으로 결정된대. 알마스, 임페리얼, 클래식 같은 이름 들어봤지? 캐비어는 고급 레스토랑이나 호텔에서 주로 먹지만 요즘은 집에서도 즐기는 사람들이 늘고 있대. 자개 스푼이랑 같이 먹으면 더 고급진 느낌. 자, 어때? 벨루가 캐비어에 대해 좀 알게 됐어? 좋은 정보라고 생각되면 구독, 좋아요 알제?